Baby，看过来看过来，你看我可不可爱？哦，看过来看过来。
리치야, 거긴 아닌 것 같아. 그냥 와. 리치! 리치! 아이고. 아파. 어? 왜? 인사 안 해줬어? 어? 어, <laughs> 화났어? 화났구나. 인사 안 해줘서 화났어? 야, 거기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엄마 옆에 와가지고. 빨리 와. 그냥 와. 이미 갔어. 빨리 와. 리치야? 리치야? 화났어? 화나서 뭐라 하고 왔구나. <laughs> 화나서 뭐라고 하고 왔어. 왜? 안 날아줘서 화났어?